안녕하세요. 바디맵핑 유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요가 준비했어요. 우리 몸의 좀 전신 순환과 그리고 척추의 움직임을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는데 초점을 뒀습니다. 저와 약 십 분 정도 운동하는 시간 지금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양손끝은 바닥으로 길게 뻗어 내릴게요. 다 같이 숨을 크게 한번 마시고 입으로 가늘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쉴게요. 마시는 호흡에 양손을 천장으로 쭉 길게 뻗어줄 거고, 내쉴 때 그 손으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마시며 손끝을 위쪽으로 길게 올렸다가 아까보다 조금 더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바닥으로 내려줄게요. 이번에는 양손을 숨을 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아서 옆으로 길게 늘릴 때 엉덩이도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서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 닿고 오른손끝을 더 옆쪽으로 잡아당기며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위로 올라올 거고요. 내쉬면서 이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아당기면서 엉덩이도 반대쪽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옆구리 어깨 아래까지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내쉴 때 양손 뒤로 크게 원 그려서 아래로 내려올게요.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양손 끝을 천장으로 올립니다. 내쉴 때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아서 엉덩이 오른쪽으로 쭉 내려줄 거고 멈추지 말고 계속 진행하세요. 마시면서 올라와서 손 반대로 잡아서 엉덩이 반대쪽으로 또 쭉 내릴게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와서 양손은 그대로 뒤쪽으로 큰 원을 그려 내려옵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 끝 천장으로, 내쉴 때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아 오른쪽으로 쭉 엉덩이 내리고 왼쪽으로는 손끝 보내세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고 손 반대로 잡아서 내쉬면서 엉덩이도 반대쪽으로 길게 내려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위쪽으로 쭉 올라오고 내쉬면서 양손은 이제 위쪽으로 깍지. 내쉴 때 손끝을 점점점 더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깍지 낀 손을 탈 풀어서 옆으로 길게 끌어내릴 거예요. 자, 이제는 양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손바닥을 어깨 아래 놓고 우리 기어가는 자세 만들게요. 양 발끝은 세워놓을 거고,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소자세 먼저 만들어 봅니다. 어깨 무너지지 않게 주의할 거고요. 내쉴 때 배꼽을 안쪽으로 쑥 말아서 등은 최대한 천장으로, 고개는 숙여서 배꼽 바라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열고 어깨와 등 무너지지 않게 허리만 오목하게, 등까지 오목하게 만들어 봅니다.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아래쪽으로 말아서 등은 천장으로 올라가고 고개는 숙여서 배꼽을 바라보게 할게요. 세 번 더 가겠습니다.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시선은 천장 바라보고 내쉬면서 그대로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내려줄게요. 두 번 더 마시면서 천천히 가슴은 아래로, 고개는 하늘 쪽으로 몸통을 오목하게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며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소자세, 내쉬면서 등이 동그랗게 올라가는 고양이 자세. 그대로 천천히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바른 자세로 돌아왔다가 발등 내리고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서 이마 살짝 바닥에 놓고 호흡 한번 고르세요. 천천히 등 말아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진행해 볼 거예요. 자, 양손끝 엉덩이 아래로 숨을 마시면서 손끝을 천장으로 올렸다가 오른손으로 왼팔목 잡아서 엉덩이 왼쪽으로, 다시 마시면서 위쪽으로 올라오고 손 반대로 잡아서 엉덩이를 또 반대쪽 방향을 향해서 내려오게 합니다. 다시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엉덩이 앉아 양손끝을 천장으로 쭉 뻗을 거예요. 숨을 마셔보고 내쉬며 새끼손가락을 뒤쪽으로 뻗으면서 양손 뒤로 크게 원 그려서 이번에는 등 뒤로 깍지를 끼워볼게요. 마시면서 깍지 낀 손이 벌어지지 않게 손목을 탁 모아보세요. 그대로 마시면서 깍지 낀 손은 아래쪽으로 뻗고 가슴이 조금 더 활짝 열립니다. 어깨도 조금 더 열리고 시선까지 살짝 위쪽을 바라보면서 몸의 앞면을 더 활짝 펴줄게요. 그대로 유지하면서 숨 마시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여 내려서 코끝 또는 이마, 가능하신 분은 정수리까지 바닥에 가까이 닿습니다. 그대로 유지하면서 손이 아래쪽이 아닌 머리에 가까이 올 수 있도록 한 번 더 노력해 볼게요. 그대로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을 툭 풀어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바로 아까 연결됐던 고양이 자세 한번 가볼게요. 무릎, 발끝 세워서 어깨 위치, 무릎과 골반의 위치 바르게 만들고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 고개 들어서 몸을 오목하게 만드세요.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꼬리뼈는 아래쪽, 가슴과 배꼽은 더 안으로 쑥 집어넣고 고개 숙여 배꼽 바라봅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을 열어서 등을 오목하게 만들고 내쉬면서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등도 동그랗게 시선 배꼽 바라볼게요. 두 번만 더 마시면서 꼬리뼈 하늘, 어깨 무너지지 않게 손바닥 밀어내면서 가슴 열고 시선도 하늘 바라보실 거고요. 내쉬면서 꼬리뼈 아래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등이 오목하게 가슴이 더 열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쉬면서 꼬리뼈 안쪽으로 등도 동그랗게 말아 시선은 배꼽 바라봅니다. 그대로 천천히 몸통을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바르게 하실 거고, 자, 이번에는 우리 뒤쪽 다리를 곧게 뻗어서 견상자세라는 요가 동작으로 가실 거예요. 뒤꿈치는 바닥에, 가슴은 아래쪽으로 쭉 뻗어서 몸이 삼각형 자세로 만들어지는데, 어깨의 유연성과 다리 유연성 부족하신 분들은 자세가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럴 경우에는 양쪽 뒤꿈치를 들고 무릎을 굽혀서 가슴을 아래쪽으로 쭉 뻗고 어깨가 굽어지지 않는 자세로만 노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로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뒤꿈치만 쭉 뻗고 왼 무릎은 가슴 앞쪽으로 굽혀보세요. 오른 다리의 뒷면이 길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두 뒤꿈치 다 들 거고 내쉬면서 왼쪽 뒤꿈치 바닥에, 그리고 오른 무릎은 가슴 앞으로 굽힙니다.
왼 다리 뒷면이 길게 스트레칭 되는 거 한 번 더 느껴보시고 다시 한번 마시면서 뒤꿈치 들고 내쉬면서 오른 다리 밑으로 길게 뻗고 엉덩이가 더 하늘로 올라갈 수 있게 등이 굽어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더 밀어내 보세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뒤꿈치 들었다가 내쉬면서 왼쪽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릅니다. 어깨 마찬가지로 더 길게 뻗어서 꼬리뼈가 하늘로 갈 수 있게 하세요. 다시 한번 뒤꿈치 모두 들고 이번엔 무릎 바닥에, 발등 바닥에 손바닥 앞으로 길게 뻗어서 가슴 대고 잠시 휴식합니다. 자, 그대로 다시 손바닥 바닥에 양쪽 무릎 바닥에 댄 상태로 다시 기어가는 자세 유지하실 거고요. 이번엔 왼손을 먼저 들어서 오른손 안으로 쑥 집어넣을 거예요. 자, 집어넣을 때 최대한 손끝이 더 멀리 갈 수 있게 어깨가 오른쪽 손목 있는 근처까지 올 수 있게 하시고 그대로 머리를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자, 이 상태로 마시면서 나의 오른손을 천장으로 길게 뻗어볼게요. 내쉬면서 가능하신 분은 가슴을 조금 더 열어서 척추의 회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유지해 봅니다. 호흡은 세 번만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오른 무릎이 가능하면 떨어지지 않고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두 번의 호흡 더 마시고 내쉬세요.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손바닥에 손 짚어서 다시 한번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줍니다. 자, 이번에 오른손 꽃을 앞으로 멀리 뻗어서 이번에 왼쪽 어깨 안쪽으로 쑥 들어갈 거예요. 어깨의 위치가 손목까지 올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고 이번에는 왼손 들어 천장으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가슴을 열어서 내 척추가 조금 더 회전될 수 있게 몸통을 열어줄게요. 두 번의 호흡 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마다 가슴을 조금 더 열고 왼무릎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천천히 손끝 내려서 바닥 짚고 어깨도 풀고 다시 한번 가슴 앞으로 길게 뻗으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실게요.
자, 한 십 분 정도 짧은 시간 동안 척추에서 움직일 수 있는 모든 움직임을 지금 저와 함께 운동을 해보셨어요. 뭐 좀 어렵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개운한 느낌이 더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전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